둘, 셋. 화이팅! DP의 목적은
데려오는 겁니다. 아무 일 없이.
아무.
어흥 어흥.
따라가.
야옹.
우리가 도망친 적이 있던가?
아, 쫓아가 본 적만 있는 것 같습니다.
놓치지 마라.
동정금지, 잡생각 금지.
뭐 있어? 안 잡는 건 어떻습니까?
준호야, 네 머릿속이 제일 위험해.
여기는 어쩔 수 없이 그런다니까.
생각을 좀 하시라고.
우리 신조가 뭐냐?
돌이킬 수 없다면 일어나지 않는 일로 만들라.
탈영을 했습니다.
아, 또 뭐 하려고 그래요?
막아야죠.
여전히 변한 게 없네. 하나도.
니들이 뭘 할 수 있을 거라고 까불지 말라고.
터지면 다 죽는 거니까.
빨리 조용해져야죠.
총기를 난사했다는 사실이죠. 잠깐만요!
어쩔 수 없는 거면 그럼 누가 감당해야 하는 겁니까?